반갑습니다. 리영섭입니다. 제가 그동안 이 흰색 반팔 여러 가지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으로 바로 미국산 반팔 시리즈 한번 이렇게 쫙 모아 보았습니다. 사실 저는 옛날에 어렸을 때는 미국산 브랜드를 많이 입었다가 나이가 들면서 미국산 브랜드를 이젠 안 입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미국 그 북미 무지티의 특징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 원단이 튼튼하고 두껍고 대신 따가워요. 어, 저처럼 피부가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그 원, 거친 원단을 입으시면 조금 이렇게 따가워서 이렇게 긁는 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텐데, 아무래도 일본과 뭐 우리나라 무신사 같은 브랜드와 이 북미 반팔이 다른 점이 바로 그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북미 반팔들을 갖고 와봤는데 여기 놓여져 있는 것들이 아마 그나마 조금 대중적인 브랜드라고 생각해서 한번 모아봤고요. 이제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어, 언더아머. 이거는 제가 또 언더아머를 좋아해가지고 또 갖고 와봤고, 사실 언더아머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막 쫄띠 딱 달라붙는 기능성 옷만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이런 무지 반팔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 다음이 이제 사실상 이 북미 반팔티 근본입니다. 길단. 이 길단 반팔도 갖고 와봤고, 사실 길단은 제가 한때 정말 많이 입었어요. 이게 한 네다섯 벌 있었거든요. 옷이 진짜 튼튼하고 괜찮아요, 옷이. 어, 그래서 이거 하나 갖고 와봤고, 그 다음이 이것도 제가 한때 많이 입던 트리플 A, 지금은 이제 아메리칸 어패럴이 된 그 옷도 갖고 와봤고, 아, 북미 옷 같지 않습니까? 굉장히 큽니다. 이게 북미 옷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은 샤카웨어. 아, 이 옷도 지금 표백제에 담근 것처럼 굉장히 하얀 게 특징이고, 샤카웨어는 사실 어, 옛날에 프리즌 브레이크 그 감옥 그 수감자들이 입는 그 와플 티라고 있어요. 그 샤카웨어, 그게 나름 한때 유행하긴 했거든요. 이 반팔도 이 헤비웨이트 원단으로 또 두툼하니 인기가 많은 게 특징이고요. 그 다음이 제가 또 정말 좋아하는 근본 있는 역사를 갖고 있는 챔피언의 반팔입니다. 챔피언의 반팔, 사실 뭐 챔피언은 워낙 유명한데 여기는 이제 이 챔피언 로고가 또 이게 팔에 새겨져 있는 독특한 특징을 갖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역시 북미 워크웨어의 아, 뭐 근본이죠. 칼하트. 칼하트의 무지 반팔도 갖고 왔습니다. 이거 루즈 핏이고요. 미국 브랜드답게 어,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온다는 점, 그리고 여기에 아, 주머니가 있고 칼하트 로고가 또 이렇게 자, 박혀 있다는 게 또 이 옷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조금 이제 살펴볼 건데, 가장 먼저 또 제가 좋아하는 언더아머부터 갑니다. 이게 사실 언더아머는 어 이게 우리나라에서 파는 언더아머는 우리나라 체형에 맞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다른 북미 브랜드와 다르게 이거는 어 솔직히 그렇게 크다고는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 언더아머 로고가 이렇게 박혀 있는 것도 근본이거든요. 저처럼 몸 안 좋은 사람들은 또 언더아머 겁나게 좋아해요. 또 그리고 루즈 핏으로 나왔고, 사실 이게 면 육십에 폴리 사십입니다. 그러니까 혼방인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또 운동할 때 입으실 때 좋아요. 어, 면, 면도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그 언더아머 특유의 쫀쫀함이 여기 기본 핏에도 묻어 있습니다. 그러나 되게 얇아. 되게 얇기 때문에 이게 운동할 때 땀 나잖아요? 그러면 그냥 속살이 그대로 비치는 또 단점이 있, 있, 있는데, 이게 뭐 특히 따로 뭐 설명하기가 좀 애매한데, 언더아머의 그 쫄티핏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거 가장 기본적인 거, 이거 베이직한 거, 이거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이 또 이만 원밖에 안 하고 아울렛에서는 더 싸게 팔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키 백칠십팔에 육십구 킬로그램인데 이 언더아머 라지 사이즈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아무래도 우리나라 체형에 맞게 나온 것답게 라지 사이즈가 어, 뭐 딱 맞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여유 있게 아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를 알 수가 있고, 어, 그리고 또 잘 아시겠지만 지금 여기가 어, 꼭지가 굉장히 부각이 되거든요. 그만큼 옷이 얇아요. 얇지만 어떻게 보면 또 운동할 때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요. 또 이렇게 팔랑팔랑 뭔가 이렇게 팔랑팔랑 걸리는 원단으로 옷이 무게감이 하나도 느껴지지 않는다는 건 확실히 운동할 때 굉장히 입기 좋다는 옷을, 옷이라는 걸 반증합니다. 그리고 로고, 언더아머 로고에 여기 뒤에도 또 로고가 있기 때문에 이 로고 플레이를 싫어하더라도 나는 언더플, 언더아머 이거는 꼭 로고는 간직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큰 거 말고 또 자그만하게 소박하게 입으실 수가 있고요. 뭐 그 외에 다른 점은 없습니다. 목, 여기 넥라인도 사실 되게 얇게 나왔고요. 뭐 옷 자체가 되게 부드러워요. 제가 한때 언더아머를 이걸 많이 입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입지 않은 이유는 가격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만 원 정도예요. 아울렛 가시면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도 있고. 근데 이게 운동할 때 입다 보면 솔직히 어, 옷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내구성이 그렇게 좋다고는 말씀드리지 못해요. 그리고 이 목, 목 늘어난, 목 늘어난 것도 좀 많이 있고 옷이 변색이 돼요. 왜냐면 땀을 많이 흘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운동할 때는 또 저렴한 반팔 위주로 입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뭐 언더아머가 좋다 맞다 해도 어 조금 이건 아쉽고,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입기에는 보시다시피 너무 얇아. 여기에 다 튀어나와 쭈쭈가. 게다가 저처럼 땀 많이 흘리신다? 그대로 젖으면은 여기 그냥 막 개판이야. 어 완전 그냥 나는 살구색 피부를 다 드러내는 듯한 느낌. 그러나 아 확실히 이 착용감만큼은 굉장히 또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이키나 아디다스 이런 것들이 너무 조금 질리신 분들은 사실 언더아머도 굉장히 또 괜찮은 브랜드거든요. 어, 뭐 가격도 괜찮고 품질도 정말 좋고 무엇보다도 아 이게 너무 촉감이 좋다는 게 언더아머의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무지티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추천드리기가 애매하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끝. 자, 두 번째 길단 무지티 반팔입니다. 사실상 여기서부터가 북미 반팔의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길단은 사실 굉장히 유명해요. 이게 전 세계 한 구십 퍼센트를 독점하고 있는 반팔티고, 자기들이 이렇게 무지 반팔을 만들어서 팔기도 하지만 대기업에 납품도 하는, 아까 보여드렸던 뭐 언더아머나 뉴발란스 같은 대기업에 납품도 하고요. 뭐 기타 여러 가지 프린팅할 수 있는 반팔 중에서 길단과 프린트스타가 유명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대중적인 거는 이 길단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옛날에 아이앱 스튜디오, 거기도 초창기 때는 길단의 반팔에다가 그냥 로고 찍어가지고 팔고도 했거든요. 그만큼 이제 굉장히 저렴하면서도 품질이 좋은 걸로 유명하고, 이 길단은 이 미국이 아니고 캐나다 기업이에요. 근데 캐나다 기업인데 미국의 무지 브랜드를 또 이렇게 합병해가지고, 인수합병해가지고 그야말로 정말 무지개의 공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십팔 수고요. 가장 기본이 되는 십팔 수고, 어, 네이버에서 칠천구백 원 정도, 배송료 별도입니다. 어쨌든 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티셔츠라고 보시면 되고, 이 북미 티셔츠가 그렇다, 그렇듯이 사실 이 길단의 무지가 어떻게 보면 스탠다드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일단은 폼이 넓고요, 기장이 길어요. 그리고 이 넥라인이 쫀쫀한 게 특징이고, 아무래도 원단이 두껍다. 어, 그리고 튼튼하다. 옷, 마-, 옷 만듦새가 튼튼하다라는 게 이 길단 반팔에도 고스란히 묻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 길단의 장점은 확실히 싸요. 싸고 내구성이 정말 좋아서 이거 한 몇 벌 있으면 옷이 망가지질 않아요. 그런 것들이 있고, 다만 역시 북미 티셔츠답게 원단이 거칩니다. 아, 그래서 저도, 어, 지금은 잘 안 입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이것도 빨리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 백칠십팔에 육십구 킬로그램인 제가 길단의 라지 사이즈 입었을 때 딱 이런 느낌이거든요. 어때요? 어, 어, 어떻게 보면 어깨품은 조금 남고요. 폼도 조금 남고 기장이 또 이렇게 굉장히 긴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M으로 입자니 너무 딱 껴. 이 북미 단점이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단이 조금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파, 빳빳해요. 그래서 이 어깨 라인 있죠. 여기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된단 말이야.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팔뚝이 웬만큼 굵지 않는 이상 어깨가 똑 떨어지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튀어나와요. 그래서 아무리 어깨선에 뭐 품 맞춘다고 해도 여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북미 브랜드 반팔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기도 한데, 어쨌든 이 길단은 확실히, 어, 잘 팔리는 만큼 옷 만듦새는 굉장히 좋고요. 아까 제가 뭐 원단이 조금 까칠하다라고 했지만 저처럼 피부가 예민하지 않은 이상 견딜만 합니다. 게다가 이것도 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그렇게까지 착용감이 나쁜 편은 아니에요. 다만 뭐 유니클로 혹은 뭐 무신사 같은 거를 입으시는 분들은 같은 면 백 퍼센트라도 이게 일본산 원단과 이 북미의 원단이 확실히 다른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얘네는 아무래도 북미는 조금 마초적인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조금 거친 게 아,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고, 옷이 두껍다고 하지만 이거 십팔 수기 때문에 또 그렇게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비하면 또 두꺼운 건 아니지만 적당히 뭐 찌찌도 가려줄 수가 있고요. 또 캐주얼하게 입을 수도 있고 안에다가 받쳐 입을 수도 있고, 어쨌든 뭐 어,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쉽게 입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길단의 반팔이라고 생각하고요. 아무래도 라지 사이즈를 입었음에도 다른 북미 브랜드보다는 확실히 여기 기장이 확실히 타협점을 참았어요. 왜냐면 타협점을 찾은 게 막 엄청 막 긴 것도 아니고 기장이 길긴 하지만 다른 거에 비해서는 엄청 긴 원피스 같이 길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 길단이 확실히 어, 스테디인 이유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가격이 만 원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가 있고, 저는 이제 옛날에 이거를 샀, 샀는데 확실히 목 늘어나는 걸로 버린 적은 없어요. 이거 보시면 넥라인이 엄청 쨍쨍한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세탁을 많이 해도 목, 목, 목이 늘어나는 현상은 별로 못 겪어봤어요. 제가 이 길단을 버린 게 딱 두 벌인데 그 이유는 여기 구멍 나거나 뭔가 이렇게 찢어져 가지고 버려졌지, 그것도 제 잘못으로 찢어져서 버린 거지 옷 자체가 혼자 뭐 망가지거나 이래서 버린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튼튼하게 입을 수 있다는 거, 저렴한 가격에 길단은 확실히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보여드릴 옷은 과거 트리플 A, 지금은 아메리칸 어패럴로 팔고 있는 이 반팔입니다. 이것도 역시 십팔 수고요. 가격이 칠천구백 원에서 뭐 만 원 사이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 보시면 아시다시피 역시 미국 브랜드답게 폼이 굉장히 크고요. 이거 보세요. 기장이, 기장감 보십시오. 엄청 길게 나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라지 사이즈거든요. 아, 엑스라지구나. 엑스라지를 샀으니까 이렇게 큰 거긴 한데, 어쨌든 약간 오버핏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이만한 브랜드가 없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길단이 이 트리플 A를 인수했고요. 그 트리플 A를 길단 산하에 있는 아메리칸 어패럴 밑에 놨습니다. 그러니까 길단하고 이 옷 아메리칸 어패럴은 한 식구예요. 예, 같은 옷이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어쨌든 옛날에 트리플 A를 즐겨 입으셨던 분들은 사실상 대안이 이거밖에 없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역시 면 백 퍼센트에 어, 뭐 별 다른 점은 없습니다. 이것도 두께가 꽤나 두껍고 튼튼하게 나온 게 장점이고요. 역시 이 넥라인, 아까 그 길단보다 확실히 넥라인이 더 넓고 뭔가 또 쫀쫀하게 나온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아, 엄청 크게 나왔다는 거, 이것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백칠십팔에 육십구 킬로그램인 제가 아메리칸 어패럴 엑스라지를 입었을 땐 이런 느낌입니다. 확실히 좀 큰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이거는 제가 일부러 사이즈를 하나 up해서 샀어요. 좀 크게, 좀 편하게 입으려고 어, 크게 샀고, 저는 이 옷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어, 여러 북미 브랜드가 다 비슷해요. 원단 어느 정도 두껍고 튼튼하고 기장 길고 오버핏으로 나오고. 근데 이 옷의 장점은 옆구리 재봉선이 없습니다. 바로 tubular 방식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옆구리 재봉선이 없어요. 근데 그게 뭐가 특별하냐 할 수 있지만 확실히 입었을 때 뭔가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다. 그리고 세, 그 세탁을 했을 때도 옷 뒤틀림이나 이런 게 조금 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리고 넥라인도 나름 쫀쫀하게 나왔기 때문에 아까 길단과 이게 똑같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넥라인 좀 더 쫀쫀하고 나는 옆구리 재봉선 없는 조금 더 편하게 입고 싶다라고 하시면 같은 가격이라면 길단보다 아메리칸 어패럴이 더 나을 수가 있다라는 점도 말씀드리고 싶고, 어, 이거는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그때는 힙합 스타일이 유명했어요. 유행했어요. 그래서 트리플 A를 제가 정말 많이 입었거든요. 딱 그 시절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핏입니다. 어, 그냥 오버핏이 아니고 약간 힙합 스타일로 입을 수 있는 오버, 어, 오버핏이고, 그리고 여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팔 라인 있죠. 아까 길단은 삼각형으로 뚝 뭐 딱딱 떨어졌잖아. 근데 이거는 그래도 좀 자연스럽게 좀 떨어집니다. 옷이 커도 자연스럽게 옷이, 어, 떨어지는, 어깨선이 떨어지는 게 저는 좀 마음에 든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수고 지금 보이시겠지만 찌찌가 그렇게 부각이 안 됩니다. 어느 정도 또 두께감이 있고요. 물론 저는 이 옷도 사실 조금 간지럽긴 한데 그래도 그래 부드러운 편은 아니야. 그래도 막 그렇게 까칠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뭐 참고 입을만 하다. 스타일을 위해서라면 약간 크게 원하신다면 아메리칸 어패럴 어떻게 보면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다음 보여드릴 옷은 샤카웨어의 가장 기본적인 무지 반팔입니다. 이거 육 온스고요. 육 온스도 그렇게 가, 어, 얇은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더 두꺼운 칠 점 오 온스도 있습니다. 무신사에서 한 만 사천 원? 뭐 만 오천 원 이렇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 물론 그거보다 쿠폰이나 할인 먹이시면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샤카웨어는 사실 이거 보세요. 이게 진짜 그 미국스러운 옷이에요. 왜냐면 이거 라지 사이즈거든요. 근데 지금 기장 엄청 긴 거 보이세요? 아까 엑스라지, 아메리칸 엑스라지랑 비교했을 때 기장이 거의 비슷해요. 그만큼 옷이 정말 길게 나왔다. 크게 나온 게 문제가 아니고요. 진짜 길게 나왔어요. 그래서 옛날에 약간 뭔가 그 미국 힙합하는 흑인들이 입을 법한 스타일이 바로 이 샤카웨어라고 하시면 되겠고, 이 샤카웨어 특징은 일단 원단이 좀 러프한 편이에요. 좀 거칠고 이 넥라인이 진짜 쫀쫀하게 나온 게 어, 사실 샤카웨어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옷 만듦새가 뭐 튼튼하다고 할 수가 있고, 사실 다른 브랜드도 다 비슷해요. 여기 뭐 원단, 미국은 이 박음질 같은 거를 엄청 뭐, 음, 섬세하진 않지만 이렇게 팍팍팍 하는 편이라서 어쨌든 이 샤카웨어도 한번 빨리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 백칠십팔에 육십구 킬로그램인 제가 샤카웨어 라지 사이즈를 입었을 때 딱 이런 느낌이에요. 사실 딱 언뜻 보기에는 어? 그렇게까지 뭐 크진 않네? 왜냐면 어깨 라인도 생각보다 맞거든요, 라지 사이즈가. 그래서 팔 라인도 뭐 엄청 막 이렇게 부해 보이진 않아요. 딱 좀 나름 떨어지는 편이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기장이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일단 기장이 엄청 길어요. 엉덩이를 덮어요. 엉덩이를 덮을 정도고, 지금 앞라인을 보시면 여기 지금 제 여기 사타구니 쪽을 완전 덮거든요. 그러니까 쉬할 때 있죠. 쉬할 때 이거 완전 들어줘야 돼. 어. 아니면 여기 묻을 수도 있어. 그 정도로 진짜 완전 덮는 느낌. 사실 이거는 샤카웨어는 정말 옛날과 안 변했다는 게 느낀 게, 옛날에 제가 아까 힙합 스타일 얘기했을 때 제가 어렸을 때는 리얼 힙합이라는 게 있었고 세미 힙합이라는 게 있었어. 그래서 저는 약간 좀 너무 그런 게 아니라서 세미 쪽으로, 그래서 이 아메리칸 어패럴, 이 triple A 스타일로 조금 그나마 조금 크게 입었거든요. 근데 그때 리얼 힙합 입는 분들은 샤카웨어처럼 이 기장을 엄청 긴 거 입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막 레이어드 해서 입고 그랬어요. 그런 감성을 느낄 수가 있는 옷입니다, 샤카웨어가. 그래서 생각보다 품은 그렇게 안 큽니다. 어, 오버핏으로 입어야지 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는 괜찮아. 기장이 너무 길어가지고 당황하시는 분들 분명 있을 겁니다. 옷 자체 만듦새는 좋아. 어, 옷이 진짜 튼튼하고 생각보다 쫀쫀하고, 물론 좀 저는 간지럽긴 하지만 옷이 정말 튼튼하게 만들어졌다는 건 알겠어요. 그렇게 비치지도 않고, 이거보다 더 두꺼운 것도 있어. Heavyweight 원단으로서 아주 만족해. 근데 너무 길어. 완전 길어. 이거 무슨 치마 입는 것도 아니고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다는 점. 근데 오히려 레이어드를 해서 입고 싶다, 나는 뭐 이제 여기 위에다가 다른 옷을 받쳐 입고 싶다라고 하시면 레이어드로서는 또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한 장에 만 오천육백 원? 아, 만 오천구백 원? 거의 만 육천 원에 육박하는 가격은 레이어드로 입기에는 조금 아쉽다. 왜냐면 레이어드로 입을 수 있는 옷들이 이제는 저렴하게 많이 풀렸거든요. 그런 점에서 아, 그런 용도로는 좀 아쉽고, 단독으로 입기에도 아, 글쎄요. 이 기장이 너무 길어서 요즘 스타일과는 조금 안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냥 오버핏이 아닙니다. 이거는 긴 롱 핏이야, 롱 핏. 어, 그거를 좀 감안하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샤카웨어였고요. 한때는 그래도 아, 뭐 리얼 힙합계에 좀 괜찮았거든요. 아, 가격만 좀 쌌으면 괜찮았을 텐데 조금 조금 비싸다. 아, 그리고 이 옷의 장점은 뭐냐면, 어, 얘도 얘도 없네? 옆구리? 얘도 tubular네. 어, 얘도 옆구리가 없습니다. 와, 괜찮네. 어, 미국 브랜드가 이게 괜찮네. 그래서 약간 이거 입고 농구하면 멋있을 것 같아. 어, 활동성 좋고, 아, 그게 이제 장점이 아니고 그것보다 더 장점은 완전 하얘. 거의 표백제에 완전 담가가지고 꺼낸 것 같아. 완전 하얘가지고, 사실 다른 브랜드들은 흰색이 약간 누리끼리한 느낌이 있거든요.
완전 하얘. 완전. 다음 소개할 옷은 챔피언, 근본 있는 브랜드 챔피언의 티 사이오 반팔입니다. 이것도 면 백 퍼센트에 가격 한 칠천오백 원 정도, 그러니까 만 원 안 하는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 챔피언이라고 하면 사실 많은 분들이 뭐 좋아하시려는가 모르겠는데 전 챔피언 진짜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이 로고가 또, 아, 로고 너무 멋있습니다. 원래 보통 이제 가슴팍에 있는 것도 있는데 뭔가 미니멀한 느낌으로 여긴 없고 팔 쪽에 딱 로고 하나 딱 박혀있는 그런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고요. 기타 다른 브랜드, 미국 브랜드처럼 뭐 넥라인 쫀쫀하고요. 옷도 어느 정도 두껍고 뭐, 뭐 옷이 어느, 어느 정도 크게 나온 그런 느낌이고, 사실 이 챔피언은 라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것처럼 미국에서 파는 유에스 라인이 있고요. 또 일본에서 파는 재팬 라인이 있어요. 우리나라 챔피언은 이제 재팬 라인을 갖고 와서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유에스 라인의 특징은 싸요. 그리고, 어, 옷 싼데 옷이 튼튼해. 아, 디자인적으로는 조금 심심한 게 특징이고, 일본 재팬 라인 같은 경우는 가격이 비싸고 원단도 어느 정도 좋은 거 쓰고 디자인적으로도 좀 괜찮고 대신 너무 비싸. 음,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챔피언, 어? 이거 왜 이렇게 싸? 짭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그거 아마 미국일 가능성이 있고요. 이거 챔피언인데 왜 이렇게 비싸? 그거 일본 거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미국 거 애용한다는 사실. 그래서 이 브랜드 어, 뭐 특별할 게 없지만 이 반팔, 예, 얼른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 백칠십팔, 육십구 킬로그램인 제가 챔피언 라지 사이즈 입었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이것도 뭐 어느 정도, 어, 뭐 약간 좀 여유있게 나온 느낌 알 수가 있고요. 확실히 이것도 기장이 길긴 하다. 여기까지 내려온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그래도 어깨선도 뭐 그렇게까지 크지 않고요. 어, 나름 품도 엄청 막 크지 않아서 살짝 루즈하게 입는다는 느낌으로 또 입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이 챔피언이 사실 제가 이 옷을 왜 샀냐면 어, 되게 심심하잖아요. 근데 또 챔피언 로고가 여기 박혀 있었다면 저는 안 샀을 거예요. 은은하게, 아, 이쪽에 은은하게 박혀 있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다닐 때 또 은은하게 챔피언인 것도 티내는 느낌으로 정말 입어보려고 샀는데, 어, 옷은 만족스럽습니다. 뭐 옷이 다른 거에 비해서는 좀 두껍다는 느낌보다도 어느 정도 약간 괜찮다, 찰랑찰랑 거린다 라는 느낌을 입을 수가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찌찌가 더 약간 부각될 수 있다는 단점은 있는데요. 그래도, 어, 원단, 옷이 이렇게 부드럽진 않아요. 어, 그렇다고 엄청 까칠하지도 않아서 뭐 그 점도 마음에 들고, 야, 놀랐네. 이것도 옆구리선이 없네. 그래서 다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얘도 없네? 길단도 없었네? 예, 길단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특징이 얘네는 다 옆구리선을 이렇게 안 만드나 봐요. 그래서 그 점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얘도 없나? 얘는 있네. 어쨌든 이 챔피언의 반팔이 그렇게 특별하진 않지만 챔피언의 로고 포기하지 못하는 사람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도 싸기 때문에 어, 밋밋하진 않아서 괜찮은 것 같고, 뭐 넥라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괜찮습니다. 쫀쫀하고요. 기장이 조금 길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샤카웨어처럼 그렇게 길진 않으니까 그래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딱히 할 말이 없어. 나처럼 챔피언 좋아하지 않는 이상 굳이 이 옷을 구매해야 할 이유는 없는데 뭐 좋잖아. 로고, 아 로고 좋잖아. 아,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칼하트 루즈 핏 무지반팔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가격은 한 이만 원 정도 하고요. 이게 한 육 온스? 육 온스 정도 합니다. 아까 그 샤카웨어랑 비슷한 정도의 두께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거는 칼하트는 확실히 다른 브랜드 뭐 비슷하겠지만 되게 크게 나와요. 그래서 이것이 M입니다. M. 본인이 입는 사이즈로 사시면 그냥 잠옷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입는 것보다 한 치수 작게 입어도 크게 나온다는 점 명심하시길 바라겠고, 사실 칼하트는 여기 또 주머니가 따로 달려 있고요. 실용적인 부분 강조한 거죠. 역시 워크웨어답게. 로고가 아, 이렇게 또 붙어 있습니다. 칼하트 특유의 로고 붙어 있고, 그 위에는 뭐 특이한 게 따로 없는데, 뭐 옷 쫀쫀한 거야 뭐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실 것 같고, 문제는 이 칼하트가, 이것도 제가 어 어쨌든 칼하트가 파는 오픈마켓에서 칼하트가 파는 그걸로 구매했거든요. 근데 칼하트는 짭퉁이 너무 많이 돌아다녀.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거 이만 원 주고 샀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거 짭인가? 약간 조금 그런 느낌은 있어요. 뭔가 여기 바느질이 조금 엉성하다거나 뭐 그런 건 있긴 한데, 원래 미국 브랜드가 조금 섬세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바느질이 좀 튀고 이런 건 있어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칼하트는 워낙 인기가 많아서 이 짭퉁이 시중에 많이 돌아다닌다는 점, 그래서 웬만하면 칼하트 공식 판매점에서 구매하시는 거를 저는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 옷이 사실 칼하트를 그렇게 입는 편은 아닌데 어, 디자인적으로 이 주머니가 달려있다는 차별점이 있어서 하나 사봤는데 생각보다 만족스러웠습니다. 어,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자, 키 백칠십팔에 육십구 킬로그램인 제가 칼하트 무지반팔 M 사이즈를 입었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확실히 엄청 크게 나왔습니다. 물론 다른 북미 브랜드도 크게 나온 건데 이거는 M 사이즈를 입었음에도 상당히 크게 나온 걸 알 수가 있어요. 일단은 뭐 어깨선도 살짝 남고요. 팔통도, 어, 팔이 근데 꽤 기장이 길게 나왔고, 품도 뭐 당연한 거고, 이 기장도 길게 나왔다는 점, 어, 그거 꼭 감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원래 본인이 있는 사이즈에서 한 사이즈 작게 입어도 그냥 오버핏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어, 크게 입을 거야, 한 사이즈 크게 사야지, 그럼 무조건 실패합니다. 가격도 그렇게 싼 게 아니야. 이거 솔직히 이만 원, 야 여기 칠천오백 원짜리랑 비교해도 씨, 이거 이만 원이면 좀 비싼 거야. 왜냐면 이 로고가 달려있기 때문에 저는 가격이 비싼 거라고 생각하고, 이 주머니는 사실 뭐 얼마나 쓰겠어요. 그러나 워크웨어답게 실용성을 강조했다는 것도 여기에 녹아져 있다라는 점 어, 이, 어, 좀 아셨으면 좋겠고, 여기다 뭐 연필 같은, 볼펜 같은 거 꽂으시면 그 나름의 또 칼하트의 느낌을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요. 이거 아마 그 칼하트가 칼하트가 있고요. 칼하트 윕, 더블유아이피 라인이 따로 있잖아요. 그냥 이 칼하트입니다. 그냥 칼하트이기 때문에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고 뭐 만듦새가 그렇게 꼼꼼하지 않다는 점도 기, 어, 기억하시면 좋겠고, 그래도 이제 쫀쫀하고요. 아까 육 온스 말씀드렸잖아요. 두께도 어느 정도 두껍기 때문에 뭐 찌찌 안 나와도 찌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옷 만듦새가 굉장히 뭐 튼튼해요. 칼하트답게. 이거 입고 뭐, 뭐 어디선가 막 일해도 어, 확실히 뭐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이거는 옆구리 선이 있네. 아까 다른 거는 거의 다 없었는데 이거는 옆구리 선이 있다는 거 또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뭐 칼하트의 반팔을 원한다, 다른 칼하트는 너무 비싸고 뭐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이 칼하트 반팔 이만 원 정도면 그래도 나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칼하트 이만 원에 칼하트 매력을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갖고 있는 북미 브랜드의 반팔 여섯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사실 저는 뭐 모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북미 브랜드 반팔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거든요. 아셔야 될 거는 북미 브랜드는 일본 브랜드에 비해서 원단이 두껍긴 해도 좀 거칠다는 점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저처럼 간지러가지고 계속 긁고 다닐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여섯 가지 중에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몇 가지 있다면, 일단은 가장 근본은 사실 길단이야. 음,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갖고 있고 저도 많이 입었고, 길단만큼 만듦새가 괜찮으면서 싼 옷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 가장 근본인 길단 정말 튼튼하게 입을 수가 있고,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그래도 사이즈도 현실적으로 나왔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체형에 맞게끔 나름 입을 수 있는 게 전 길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나는 조금 더 긴 거, 아, 미국스러운 옷 입고 싶다 하시면 역시 샤카웨어. 샤카웨어는 대신 가격이 조금 비싼 게 좀 아쉽거든요. 그래서 세일을 할 때 좀 저렴하게 살 수 있을 때 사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꼭 기억하셔야 될 거는 기장이 굉장히 길게 나왔습니다. 대신 레이어드를 즐겨 입으신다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즘에 레이어드를 받쳐 입을 만한 옷 싸고 좋은 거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조금 가성비가 아쉬울 수 있지만, 어쨌든 샤카웨어라는 뭐 옷을 입고 싶다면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다른 옷들보다 엄청 하얗다는 거, 표백제에 담근 거 아닙니다. 엄마가 해준 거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엄청 하얗게 나왔다는 게 장점이라면 장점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역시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칼하트. 이거는 짭퉁의 위험이 있지만 이 칼하트 이 로고 포기 못해. 그리고 다른 반팔들은 조금 심심할 수 있지만 이거는 어쨌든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 차별화를 뒀다는 점이 어, 만족스럽고, 옷 만듦새도 굉장히 튼튼해요. 칼하트답게 튼튼하고, 그리고 사이즈가 좀 많이 크게 나왔다는 점이 오히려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가 있다. 어, 본인 사이즈보다 한 치수 작게 입어도 살짝 여유있게 입을 수가 있고요. 애초에 루즈 핏이니까 그냥 본인 사이즈에 맞게 입으시면 뭐 오버핏으로 더욱더 루즈하게 입을 수 있다는 측면에서 칼하트까지 추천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제가 그동안 보여드렸던 반팔들 정말 하나하나 다 좋은 브랜드고요. 하나하나 다 좋은 옷입니다. 그래서 뭘 입을까 정말 매일매일이 고민되는 하루인데요. 어, 여러분들도 즐겁게 반팔 입으시고 항상 이번 겨울도 따뜻하고 재밌고 또 이번 여름도 시원하게 아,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저 리영섭의 반팔 콘텐츠 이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